여러분 안녕하세요. 은가은입니다. 많이 오셨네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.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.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땡 잡았어요. 여러분의 막내딸이죠. 비바람 세차게 불어서 힘들고 지치는 날에는 내 어깨 빌려줄게요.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허덩실 어깨 춤추면서 날 찾아오시면 돼요. 날 찾아와줘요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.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. 사방팔방 둘러봐도 어디 없어요. 여러분의 막내딸이죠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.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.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땡 잡았어요. 여러분의 막내딸이죠. 비바람 세차게 불어서 힘들고 지치는 날에는 내 어깨 빌려줄게요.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허덩실 어깨 춤추면서 날 찾아오시면 돼요. 날 찾아와줘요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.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. 사방팔방 둘러봐도 어디 없어요. 여러분의 막내딸이죠. 제가 바로 막내딸이에요. 오늘 하루 땡 잡았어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의 영원한 막내딸이고 싶은 앞으로 해도 은가은, 거꾸로 해도 은가은, 은가은, 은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홍천이에요. 저는 개인적으로 홍천 굉장히 좋아합니다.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고깃집이 여기 있거든요. 그래서 자주 왔었어요. 고기 먹으러. 네. 네? 어디냐고요? 아, 같이 먹고 싶다. 제가 나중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 고기를 다 쏠 수 있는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<laughs> 여기 이렇게 행사하러 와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 한우 뭐 600g이라도 <laughs> 이렇게 손에 딱 쥐어서 보내드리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죄송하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벌지 못해가지고 <laughs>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오늘 잘 즐기고 계시나요? 네, 축제도 잘 즐기셨어요? 한우도 많이 드셨나요? 은가은도 예쁜가요? 안 속으시네. <laughs> 아, 저는 아까 무대 위에 올라오기 전에 김정민 선배님 노래를 듣고, 아, 진짜 그 어렸을 때의 그 우리 감성 있잖아요. 이해하시는 분들 여기 많으시죠? 눈물이 나가지고, 아, 정말 영광이었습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전해드렸는데, 아, 여전히 너무 잘생기셨더라고요. 저도 그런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. <laughs> 갑자기. <laughs> 갑자기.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어찌됐건 첫 번째 노래로 막내딸이라는 노래 들려드렸고요. 다들 막내딸이라고 많이 알고 계신데 맏이인데 막내 같다 그래서 디귿 받침의 막내딸이라는 노래 여러분들 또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왜 저를 안 보시고 자꾸 어딜 보세요? <laughs> 거기 뭐가 있어요? 아, 여기 화면이 있구나. <laughs> 난 또 왜 자꾸 저를 안 보시고 저쪽을 보시고 저기 아직 선배님이 안 가셨나 이러고. 저기 제가 나와요? 예쁘게 나와? 아, 저기가 더 예쁘다고요? 큰일 났네. <laughs> 아무튼 예쁘게 나오세요. 그래서 저것만 보세요. 저 보지 마시고. <laughs> 예. 어디? 아! 내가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지? 아, 정말. 제가 못 보는 거죠, 영원히. 예, 잘 찍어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찌됐건 이제 쌀쌀하신데 춥지는 않으세요? 네, 다리 안 아프세요? 서 계신 분들? 네, 여러분 이렇게 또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날에 가을에 딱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. 보랏빛 엽서 들려드릴게요.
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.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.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.
감사합니다. 어떻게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? <laughs> 어떻게 저는 노래 부르면서 항상 이제 그 트로트 가수한테는 10월, 11월이 굉장히 바쁜 시기잖아요. 막 행사들이 워낙 많고 여기저기 이제 막 노래를 하러 다니는데 오늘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렇게 노래를 많이 하러 다니다 보면은 여기가 어딘지 내가 뭘 부르는지 사실 모를 때가 많습니다. 근데 오늘 이 발라드를 부르는데 온전히 그거를 이렇게 느껴주시고 이렇게 또 따라 불러주시고 춤도 춰주시고 이렇게 하셔서 부르는 내내 아, 저 또 이게 내가 저분들을 춤추고 눈 감고 느끼게 하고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갑자기 진지해졌지? 나 가을 타나 봐요. 어떡하지? <laughs> 아무튼 좋았다고요. <laughs> 외롭다. <laughs> 네, 괜찮아요. 저는 여러분들이 있잖아요. 그쵸? 네, 아무튼 <laughs> 이제 세 번째 노래를 <laughs> 들려드릴 건데요. 조금 이제 신나게 노래를 좀 불러드리려고 하는데 아주 빠른 템포의 높은 노래, 저의 신곡, 은가은의 신곡 사랑 아니라는 노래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생소하실 수도 있고 뭐 어디서 주워져서 <laughs> 흘러가다가 들으실 수도 있었는데 뭐 조금 따라 부르시기 힘드시더라도 그냥 음악만 온전히 즐기시다가 대충 뭐 이런 노래구나 하고 그냥 집에 가셔서 뭐 집에 가시는 길에 노래방이 있다면 노래방을 들리셔가지고 2절까지만 좀 쭉 틀어놔 주시면은 저한테 소량의 돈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<laughs> 2절까지만, 1절에 끊으시면은 돈이 안 들어와서 2절까지만 조금 부탁을 드립니다. <laughs> 어떻게 한번 들어봐 주시고 음악 한번 틀어봐 주실 용기가 있으십니까? 사랑하니 뭐라고요? <laughs> 그러면은 이 노래를 하고 또 날씨도 춥겠다. 여러분들 또 뜨뜻한 방바닥에서 또 들어가가지고 주무셔야 되니 발 닦고 주무셔야 되니까는 저는 이 노래 끝나고 그냥 빨리 가야 되니까는 앵콜은 외쳐주시지 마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? 앵콜 외치면 안 돼요? <laughs> 그럼 사랑하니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하니. 여러분, 이 노래는 신나는 노래니까요. 머리 위로 박수! 헤이! 넌 나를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아니, 너의 착각이야.
나를 만나기 위해 아닌 척하던 너, 아니 난 알고 있었어. 물어도 보고 달래도 보고 사랑인 거냐고 따져도 봐지마. 사랑하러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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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나가는 내 맘 넌 아니 아니야 넌 몰라. 미쳐가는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. 차라리 내게 상처 주고 내 멋대로 떠나가 버려. 다시는 사랑이란 말은 하지 마. Hey! 물어도 보고 달래도 보고 사랑인 거냐고 따져도 봐지마. 사랑하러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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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나가는 내 맘 넌 아니 아니야 넌 몰라. 미쳐가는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. 차라리 내게 상처 주고 내 멋대로 떠나가 버려. 다시는 사랑이란 말은 하지 마. 어떻게 여러분 괜찮으십니까? 신나십니까? 신나시는 분 박수 하트. 사랑하러 아니 다시는 사랑이란 말은 하지 마. 다시는 사랑이란 말은 하지 마. 앵콜이에요? 아, 나 빨리 집에 올라가야 되는데. 앵콜이에요? <laughs> 그럼 어떻게 딱 한 곡만 부르고 갈까요? 딱 한 곡이에요. <laughs> 그럼 여러분 마이크 넘기면 또 따라 불러주실 겁니까? 이번에 여러분들 신나게 즐기실 수 있는 메들리 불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이 노래는요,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노래니까요. 음악 빨리 틀어주세요. 뭐 음악 빨리. 아, 그렇죠. 아, 이 노래는요 여러분들이 신나게 따라 불러드릴 수 있는 노래예요. 어머니 아버지 다 같이 즐겨요. Hey, hey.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싫어. 희미한 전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할 것 같아. 싫어. 손각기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을 까몰라. 아 좋아요. 자, 멀리 한번 가볼게요. 멀리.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 이제 말자고 hey hey no good. 내 마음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예쁜 종이 접어내니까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휘영청 밝은 날도 내 마음을 모를 거야 몰라. 자, 몰라 한번 가볼게요. 이쪽부터 몰라. 하나 둘 셋. 몰라. 이쪽도 실수 없다. 몰라. 아, 다 같이 더 크게. 몰라. 예. 여기 일어나셔 어머님들, 저 뒤에 일어나셔 어머님들, 아버지 지금이야. 아, 댄스! 자, 멀리 한번 더 가볼게요. 멀리. 하나 둘 셋. 멀리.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hey hey no good. 내 마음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예쁜 종이 접어낼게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휘영청 밝은 날도 내 마음을 모를 거야 몰라. 자, 다시 한번 더 몰라 한번 가볼게요. 귀엽고 섹시하게 몰라. 멋있고 힘차게 몰라. 다 같이 한 번 더 몰라. 예. 자, 어떻게 한 곡 더 갈까요? 어머니 비비세요, 비비세요. 발바닥을 비벼, 발바닥을 비벼. 아, 트위스트. 아, hey, hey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잠깐만 매시고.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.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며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. 자, 다같이 샤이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. 다시 한 번 더 샤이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다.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. 자, 다같이 집중하자는 의미로 박수 한번 쳐볼게요. 머리 위로, 머리 위로 박수, 아 박수, 아 박수. 어머니도 박수, 아버님도 박수, 아 박수 치면 건강이 좋아져요. 자, 지금이요! 아 비벼! 헤이 헤이! 누가 누가 잘 비비나? 어머니 최고! 하하! 마지막으로 샹하이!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. 애기야 너 잘됐다. 너 누가 되겠다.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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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다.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. 다음에 또 만나요. 건강하세요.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. 헤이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